예, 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2월 6일 오후 6시 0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법무사 합격 36단계 코스 반에 오늘 두 번째로 어떤 분이 가입을 하셨습니다. 이분 공부 상태는 고등민법 3회독은 2년 전에 돌렸고, 민법 공부를 쭉 하다가 이번에 피치를 올려봐야 되겠다 해서 입소하셨는데, 작년 12월 1일부터 올해 24년 1월 11일까지 이게 며칠입니까? 한 달 한 42일 정도, 42일 만에 민법원론 및 민법 강의 친상법을 두 바퀴를 돌렸다. 그러니까 한 40일에 20일에 한 바퀴씩 돌아갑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4단계 진행 중인데 이분이 가입을 하셨습니다. 자, 이분 가입에 즈음해서 제가 글을 하나 썼는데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카페 자유 게시판에 쓴 글입니다. 땡땡님이 36단계 코스에 입장하셨습니다. 36단계 코스에 두 번째 입장하신 분이 계십니다. 과거가 어땠든 간에 장래 법무사 합격을 위한 36단계 내용을 다 채우시면 합격이 보장됩니다. 예, 특히 20단계를 통과할 때 그때쯤이면 법무사 1차 민법 35문항에 도달해야 하는데 그쯤이면 사실 20단계만 제대로 통과하면 거의 합격한 겁니다. 합격은 보장됩니다. 합격 방법은 간단합니다. 모든 과목 조문 달달. 예, 그 다음에 교수죠. 이분은 지금 지올림 민법원론, 민법 강의 읽고 있죠. 기본서 십수회독. 예, 돌리면 게임 끝납니다. 이건 뭐 더 할 것도 없어요. 판례, 기본서에 다 있죠. 뭐 최신 판례를 좀 더 보든지 그건 뭐 알아서 챙기면 되는 거고, 예, 판례를 분석적으로 조문 몇 조가 적용돼가 이런 판례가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 예, 이런 걸 분석적으로 이해를 하면 이것이면 합격의 충분 조건입니다. 36단계 코스라는 건 별거 아니고, 위 내용을 구체적으로 채우는 과정을 제가 세분화해 가지고 순서를 잡아준 겁니다. 그런 순서로 가면 가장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예, 논리가 그렇게 흘러갑니다. 민법부터 하고, 그 다음에 민소, 형법, 그 다음에 이제 그거 어느 정도 되면 1차 과목을 하면 솔직히 조문만 읽어도 1차는 합격합니다. 자, 그런 거기 때문에 36단계 코스를 일정표를 제가 그렇게 잡은 거고, 이거 빨리 진행하면 빨리 합격하는 거고 천천히 진행하면 천천히 합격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